전라도 광주에 왔고요. 이제 계체량 하러 왔는데 아 지금 너무 목마릅니다. 빨리 계체량하고 아, 수분 섭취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말하기도 힘드네. 저기 지금 엄청 부담스러운 포스터 보이시죠? 아따 막 부담스럽네 진짜. <laughs> 표정이 왜 이렇게 살벌하노?
지금 계체 기다리는데 어떠십니까 지금?
아 지금 저 소감이요?
네.
아 진짜 일 분 일 초가 너무 안 가고요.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오늘 좀 계체가 좀 지연됐는데 이제 금방 할 것 같습니다. 하고 빨리 잘 회복해서 내일 재밌는 경기 하겠습니다. 오스.
오스 화이팅입니다.
칠십사 점 팔 통과. 한준 선수 칠십사 점 육 통과.
고생 많으셨습니다.
다음 이장 선수.
지금 시합 얼마 안 남으셨는데 좀 어떠십니까 지금?
아, 너무 무서워요.
무섭습니까? <laughs> 화이팅!
네.
일 라운드가 서로 경기가 진행되는 선수들의 간격이 좀 많이 벌려 있죠. 간격이 가까워질 수 있도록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.
라운드
일.
네.
십. 라스트 십 초. 이 라운드가 종료되었습니다. 라운드 쓰리.
제이 경기 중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두 선수에게 파이팅 응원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
라스트 십 초. 라운드 사.
사 라운드가 종료되었습니다. Final round.
마지막 라운드입니다. 여러분의 응원의 박수로 마지막 라운드 시작해보겠습니다.
Three,
저희 팀이 아니더라고. 저희 저희 팀 저희 팀을 응원해야 돼요.
six, seven, eight.
이제 경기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여러분을 응원할 수 있는 시간도 얼마 안 남았죠. 남은 시간 여러분의 응원의 함성이 필요합니다.
Six, seven, eight. Last 십 초.
여러분 십 초 남았습니다. 십 초의 시간 동안 여러분의 박수로 함께 이 경기장을 채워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오 라운드가 종료되었습니다. 잠시 뒤 판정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.
이번 경기의 승자는 심판 이 대 일 판정 홍코너 프라이드짐의 장정혁 선수의 승!
네, 레드코너 장정혁 선수의 승리입니다. 아, 네, 두 선수 뜨거운 우정을 보여줍니다. 축하드립니다.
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멋진 경기를 보여줬는데요. 우리 프라이드짐 그리고 팀헌터 소속의 장정혁 선수 오늘 우승을 거뒀습니다. 장정혁 선수를 잠시 가까이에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이 두 번째 경기를 펼친 두 선수는요, 스물여섯 살 동갑내기입니다. 그리고 또 우리 한준 선수는 십일 경기에서 단 한 번의 경기에 패 전적만 있는 그런 선수인데요. 우리 한준 선수를 상대로 잘 싸워줬습니다. 싸웠던 한준 선수와의 경기 오늘 어땠나요?
일단 너무 강한 상대였고요. 제가 고향이 북한입니다. 저 탈북민이고요. 대한민국에 정말 감사한 한국, 한국에 왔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운동선수로 생활하고 있는데 오늘 이렇게 또 킥복싱 운동선수로 훨씬 많은 선수와 치열하게 싸워주셔서 정말 영광이었고요. 또 에스엔에스로 연락도 하거든요. 끝나고 기회 되면 술도 한잔 하고 싶고, 그리고 또 무엇보다 이번 시합 준비하면서 많은 도움을 주신 팀헌터 김명환 관장님과 프라이드짐 홍원기 관장님, 그리고 형님 동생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
네. 아, 우리 장정혁 선수는 아침마다 등 다양한 프로그램에 출연하면서 그 얼굴을 알렸는데요. 페트병을 큰 포대에 넣고 샌드백을 만들어서 선수의 꿈을 키워서 이 자리까지 왔습니다. 이번 타이틀 매치 우리 아, 선수에게 정말 특별했을 것 같은데요. 어떤 의미였나요?
아, 케이비에이 킥복싱 협회 저한테 정말 감사한 협회고요. 제가 옛날에 운동을 처음 시작했을 때 일 년도 안 돼서 실은 타이틀 따기 위해서 한번 도전한 적이 있습니다. 근데 갓난아기가 태어나서 밥을 먹지 못하듯이 저도 안 맞는 옷을 입으려고 하다가 처참하게 깨졌거든요. 그런 계기가 있었기에 오늘 이 감사한 벨트를 취할 수 있었습니다.
네, 마지막으로 장정혁 선수의 파이팅 들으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파이팅! 네, 파이팅! 장정혁 선수와 만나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
말씀도 너무 잘하네요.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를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삼 경기 시작하겠습니다.
네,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 덕분에 어, 벨트 딸 수 있었고요.
감사합니다. 아, 고생 많았어요, 진짜.
아니, 생각 한번 찍을게요. 태영아, 양씨, 괜찮았냐?
I'm walking alone.